안녕하세요. 타케미나카타 강림을 소니아 파티, 소니아 두 개 넣는 파티, 이 소니아 파티로 가볼게요. 여기는 불드랍만 나오니까 그냥 불드랍 위주로 서브를 구성했어요.
몇 번인가 이별을 경험하고서 널 만났지.
자, 일단 1층은 그냥 깔끔하게 전체 공격 섞어가지고 잡아주시면 돼요.
그래서 더 시작이 두려웠는지 몰라. 하지만 누군가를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건 네가 마지막이라면 얼마나 좋을까.
그 다음에 2층에서 드랍 배열을 해준 다음에
너처럼 바쁜 하루 중에도 잠시 네 목소리 들으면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지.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힘든 하루 지친 네 마음이 내 품에 안겨질
사실 이렇게 많이 신경 쓸 필요 없는데 사실 아까 해보니까 아무래도 역속이다 보니까 굉장히 잘 딸더라고요, 서로가.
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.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. 난 흔들리지 않아.
자, 이제 때렸죠?
가끔 자신이 미래를 미안해 하지만 잊지 말아줘.
그럼 제가 화났다고 할 거예요. 그러면 깔끔하게 잡아주시고,
사랑해. 너와 함께라면 이젠 행복한 나를.
턴이 지금
바쁜 하루 중에도 잠시 네 목소리 들으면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지.
8턴 남았으니까 여기서 턴을 모을게요. 회복 드랍이 마르지만 않으면 얘한테 죽을 리는 없어요.
매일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힘든 하루 지친 네 마음이 내 품에 안겨질 텐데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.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. 난 흔들리지 않아. 난 가끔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 하지만 잊지 말아줘. 사랑해. 너와 이젠 행복한 나를
벌써 반피 가면 바인딩 걸거든요.
세상이 정해놓은
아, 여기서 소니아가 걸리면 좀 짜증나긴 하는데, 그래도 회복 2배만 하더라도 충분히 삼색 던전이다 보니까 복구가 가능하죠.
처럼 난 지금처럼만
그러니까 통상적인 던전이면 거의
너만 변하지 않은
매우 위험한 위기가 되겠지만 삼색 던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쉽게 복구가 가능합니다.
내 전부 들리지 않아. 자신 없는 미래 넌 미안해하고 있니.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. 이젠 잊지마.
다음에 이렇게 잡아주고
라면 언제나 행복한 나를.
드랍 보이지 않는다 하죠. 그럼 여기서 한번 그냥 켜주고 뭐 딜 할 수 있으면 딜 하고, 그냥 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소니아 쓰면 죽을 거라서 얘네.
바람은 불어 창밖에
예, 여기서 삐에로 안 넣는 거는 삐에로 넣으면 안정성 있긴 한데
너와 나
삐에로가 물드랍도 있기 때문에 카노에서 드랍 쌓을 때 사고 나고,
빼고 가네 차갑게
그 다음에 불드랍 많이 나왔을 때 하면 되는데 충분히 많이 나왔네요.
이 감정의 부피 닫은 두 눈과 두 귀 윤하 ELUP.
스쳐가겠지. 오래 걸리지 않아 또 지나가겠지.
이렇게 원샷 쉽죠?
우리가 사랑을 버린 것처럼.
빈 컵에 쏟아부은 커피 오후가 돼서야 때운.